안녕하시죠? 예, 방금 오공주 중에 한, 어, 또 한 분 또 그려야죠. 방금 전에 두 분 오셔서 이공주님이셨는데 지금 이제 다시 또 그 이공주님 중 한 분을 또 그립니다. 재밌어요. 오공주님 다 모이려면 힘들어요. 요즘 같은 시대에 다섯 명이 이렇게 모으기 힘들죠. <laughs> 그래서 여기 보면 광이 머리에 기름을 많이 바르신 것 같이 광이 반짝반짝 납니다. 머리를 잘 고르셨어요. 이런 머리 잘못 그리면 망치죠. 조심해야 돼요. 음, 이렇게 돼 있고요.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예, 이렇게 되었군요. 야, 그 다음에 여기서 머리 있는데 안경에서, 안경 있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. 여기 잔머리가 이렇게 보이고요. 음, 음, 여기서 올라갑니다. 올라가서 음, 여기서 또 여기 아주 위에서 광선이 세게 내려왔어요. 세게 내려와 가지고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되죠. 여성분들 그릴 때는 이게 스케치에서 상당히 머리를, 어, 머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잘못 그리면 망치죠. 여기 위에서는 광선을 받아서 아주 밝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재밌어요. 뭐냐면 머리카락이 그릴 땐 몰랐는데 딱 이렇게 대각선으로 딱 갈라져 있습니다. 머리 조금 설명을 그리면서 보면 돼요. 다 그려지면 내용을 좀 알게 되겠죠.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도 그래요. 이런 머리 스타일을 참, 참 어렵지요. 이름을 모릅니다. 이 머리 모양을. 머리 모양은 모르는데 대각으로 돼 있어요. 여기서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볼까요? 어, 여기서 대각을 하려면 약간 좀, 음, 요령을 좀 펴야 됩니다. 요령을 펴야 됩니다. 요렇게 돼 있어요. 요렇게 돼 있어서 머리칼이 이렇게 됩니다.
이렇게 돼 있어요. 참 재밌게 돼 있네요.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요. <laughs> 이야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머리가 재밌게 돼 있죠? 그리고 여기선 이렇게 그냥 합쳐집니다. 그럼 좀 진하게 들어가 볼까요? 그렇게 하려니까 요령 필 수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여기서 이렇게 되고요. 한 줄기씩 이렇게 나눠져 있긴 해요. 그렇지만 여기서 분명히 이렇게 논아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좀 진합니다. 그리고 위에서 뿌리쳐지죠. 예, 여기 한번 또 더 한번 톤도 진해집니다. 그리고 여기도 조금 더 진해집니다. 그리고 여기 진해요. 여기 진하고, 예, 여기 한번 진하고 여기 한번 진하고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기름 칠해진 것처럼 광이 좀 납니다. 그고요. 뒤에서 이렇게 됐네요. 와, 머리 참 이쁩니다. 이 뒤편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잘 몰라요. 뒤에 사진이 잘려서 잘 모릅니다. 여기 뒤에 어깨가 있는데 옷이 있고, 어, 어떻게 된지 잘 몰라요. 여기 어깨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, 여기 이렇게 옷이 있으면서 무늬가 막 있는 옷이에요. 막 이렇게 도글도글한 이렇게 이상한 무늬예요. 여기서 이런 무늬가 있습니다. 여기서 슬쩍 사라지는 척 할게요. 이렇게 할 겁니다. 이 뒷머리는 모르겠어요. 아마 사진이 요만큼 가려 있어 가지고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조금 더 수정해야 되겠네요. 음흠. 이공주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예.
후, 숨을 안 쉬고 했더니 머리카락 할 때 조심해야 하는 바람에 숨을 안 쉬었어요. 자, 됐네요. 자, 짠짠짠 들어가고요. 광나요? 짠짠짠 짠짠 짠짠 짠 광나고 사인도 들어. 요 앞에다 사인하면 딱 맞네요. 짱구야, 오늘 며칠? 이십일 년
오늘은 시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.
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. 그렇지만 이제 게시는 아마 일요일이나 월요일쯤에 게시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아, 좋은 저녁 되시고요. 저, 아, 저는 지금 점심때가 됐는데 이거 보실 때 저녁 때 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그럼 또 오공주님, 언제 우리 오공주님 만나시게 되실까요? 기대합니다. 본 영상은 아, 오공주님 것이기 때문에 공유하셔서 간직하시고 친구들한테 자랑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